자, 오늘은 로봇 핵심 부품 국산화의 선두주자이면서 하모닉 감속기 국내 대장주인 바로 에스비비테크의 분석 리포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월요일부터 국내 로봇 기업들이 다시 한번 강력한 상승이 나와주면서 에스비비테크 또한 지난주 금요일 대비 무려 이십오 퍼센트가 오른 육만 팔천 원대 주가 형성을 하고 있는데, 에스비비테크의 상장 신고가 가격은 구만 오천 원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국내 대기업들의 상반기에 로봇 생산 관련 내용들이 나와주면서 국내 감속기 관련주와 액추에이터 관련주들도 강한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는데, 오늘 영상만 잘 보신다고 하면은 에스비비테크는 상장 신고가를 넘어서 그 십만 원 이상대까지 올라갈 재료가 있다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와 좋은 댓글들을 많이 달아주신다면 앞으로 에스비비테크의 정말 중요한 내용들 많이 얻어가실 수가 있으니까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와 좋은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에스비비테크의 핵심 기술력은 바로 국내 최초로 로봇용 하모닉 감속기를 국산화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데, 이 하모닉 감속기라는 거는 로봇의 관절 부위에서 모터의 회전을 정밀하게 제어하는 핵심 부품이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동안 이 시장은 일본 기업들이 독점을 해왔는데 에스비비테크가 초정밀 가공 기술과 특수 열처리 공법으로 일본산과 동등한 성능에 우수한 가격 경쟁력까지 갖추게 됐는데, 특히 이번 연도 상반기에 주목을 해야 될 점은 이십육 년 삼월 천안 신공장 이전인데, 이를 통해 생산 능력을 대폭 확대를 하면서 대규모 양산 체제를 구축할 예정인 겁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끝난 씨이에스 이공이육에서도 휴머노이드 맥스 얼라이언스의 일원으로 참가해 테슬라와 애플 같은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의 주목을 받으면서 현재 주가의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데, 자, 그리고 현재 에스비비테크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현대차 그룹과의 전략적인 파트너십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모베드 플랫폼은 현대위아 주차 로봇과 전기차 충전 로봇 등의 부품을 공급을 하고 있으며 현재 양산 테스트까지 진행 중인 걸 볼 수가 있고, 현대차는 이천이십육 년을 소프트웨어 중심 자동차와 에이아이 로봇 상용화의 원년으로 삼고 있는데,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기술이 적용된 양산형 로봇의 에스비비테크의 부품이 채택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왜냐하면 현대차는 일본산 부품 의존도를 낮추려는 공급망 다변화 전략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에스비비테크를 통해서 단가 절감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가량 줄일 수가 있으며, 수급 안정성 그리고 기술 협력 가능성이라는 세 마리 토끼를 모두 다 잡을 수 있는 상황이어서 그에 따른 기대감으로 인해서 에스비비테크의 주가가 지속적으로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 겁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에스비비테크의 재무 상황을 본다고 하면은 현재는 성장통을 겪고 있는 단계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 자체가 오십오억이었고 영업손실이 육십구억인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영업이익 자체가 안 나왔었던 이유는 명확한데 신공장 구축과 연구개발에 많은 비용이 들어갔다라고 볼 수가 있고, 자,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은 매출이 칠십억에서 팔십억 정도로 전년 대비 이십구 퍼센트가량 성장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백이십억 이상으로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급성장하면서 손익분기점이라고 하는 비이피에 도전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자, 물론 에스비비테크 같은 경우에도 리스크 또한 있는데 지속되는 영업 적자로 유상증자 가능성도 있고 일본 경쟁사들의 가격 공세도 변수일 수가 있지만, 중요한 거는 현재 로봇주들의 전망 자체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이번 연도 하반기의 수익성 개선과 신공장 가동으로 인한 규모의 경제, 그리고 티에스엠씨 등 반도체 공정용 베어링 매출도 현금 흐름을 보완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이번 연도 상반기 안에 에스비비테크 같은 경우에는 상장 신고가 이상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에스비비테크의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주가 전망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저희 시청자분들도 에스비비테크에 투자를 하셨거나 다른 로봇에 투자를 하면서 정말 막대한 수익을 가져가신 분들이 굉장히 많겠지만, 지금 같은 좋은 시장에 내가 사는 종목들을 왜 이렇게 수익이 나오지 않을까 고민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자, 지금부터 영상 딱 오 분만 집중을 하시면 당장 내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세 가지를 매일마다 무료로 받아갈 수 있는 텔레그램 운영방에 입장하실 수가 있는데, 오늘만 하더라도 무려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을 가져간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같은 시장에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고민이 많으신 분들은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확인하시고 나서 빠르게 입장 신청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면 입장하시는 저희 시청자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이 고정된 메시지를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종가 베팅 종목이 추천되는 시간은 정규 시장이 마감되기 전인 두 시 삼십 분에서 세 시 십 분 사이에 다음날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세 가지를 공유를 드립니다. 자, 그리고 매매 원칙 같은 경우에는 종목을 공략한 이후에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대 급등이 나와준다면 자율적으로 욕심 없이 익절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난 일월 십육일 날 첫 번째 종가 베팅 종목으로 공략한 거는 밑에 보시면 정확하게 두 시 삼십사 분에 추천을 잡아드린 실적 퀀텀 점프 기대와 고하중 로봇 감속기 수혜를 받고 있는 최근에 국내 시장에 상장한 엠비알모션이라는 종목을 첫 번째로 공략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월 십육일 날 엠비알모션의 종가 가격은 사 점 팔오 퍼센트가 오른 이만 구백오십 원에 일월 십육일 장을 마감한 모습이지만, 자, 오늘 일월 십구일 어떻게 됐습니까? 아침 시초가는 이 퍼센트의 갭상승 출발을 하면서 오전 장중고가 어떻게 됐다? 전일 대비 무려 삼십 퍼센트 상한가까지 급등이 나와주면서 첫 번째로 공략한 엠비알모션을 잡아서 오늘 아침에 상한가 수익 잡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공략한 종목은 지난주에도 계속 공략을 했었던 두 시 사십칠 분에 보내드린 조선소 협동로봇과 초경량 액추에이터 관련해서 수혜를 받고 최근에 삼성 측에서 지분을 십 퍼센트 투자한 바로 뉴로메카라는 종목을 두 번째로 공략을 했습니다. 자, 뉴로메카 같은 경우에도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자 상한가까지 올라간 모습이고, 지난 일월 십육일 날 종가 가격은 이십육 퍼센트가량 오른 칠만 천구백 원에 일월 십육일 장을 마감한 모습이지만, 자, 오늘 일월 십구일 어떻게 됐습니까? 아침 시초가 무려 십일 퍼센트의 갭상승 출발을 하면서 오전 장중고가 이미 상한가에 안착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날 두 번째 종목인 뉴로메카를 공략을 해서 오늘 아침에 상한가 수익을 잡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오늘자도 상한가에 올라갔기 때문에 내일 갭상승한 자리에서 부분 매도 진행하시는 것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략한 종목은 밑에 보면은 정확하게 세 시 삼 분에 추천을 잡아드린 로봇용 하모닉 감속기와 베어링 관련해서 수혜받고 있는 바로 에스비비테크라는 종목을 세 번째로 공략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월 십육일 날 에스비비테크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무려 십삼 퍼센트가 오른 육만 사천사백 원까지 올라갔지만 종가 가격 같은 경우에는 상승 물량을 반납을 하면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 하락한 오만 사천팔백 원에 마감했다는 거는 직전 물량을 흔들어 놓는 전형적인 급등전의 핸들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일월 십구일 어떻게 됐습니까? 아침 시초가는 보합권에 출발을 했지만 오늘 로봇 섹터들의 강세를 이어가면서 에스비비테크 같은 경우에도 지난주 금요일 대비 무려 이십오 퍼센트의 급등이 나와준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월 십육일 날 마지막 종목인 에스비비테크까지 공략을 해서 오늘 아침에 이십오 퍼센트대 수익 잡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자, 현재도 에스비비테크 같은 경우에도 강세를 이어가는 모습이어서 아마 오늘 에스비비테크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에스비비테크 같은 경우에는 월봉으로 봤을 때 직전 어떻습니까? 가장 상단에 있는 지금 박스권도 돌파하는 매수세가 들어오는 모습이어서 조금 더 보유하신다고 하면은 상장 신고가 가격이 얼마다? 이십삼 년에 올라갔었던 구만 오천 원대까지 올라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모아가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저희 시청자분들 텔레그램 운영방에 입장을 하신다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매일같이 종가 베팅 나간 종목들을 매매일지에다가 꼬박꼬박 작성을 하고 있는데, 지난주 일월 십육일 날 나간 종목인 엠비알모션 같은 경우에 오늘 오전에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 뉴로메카도 현재 상한가를 기록한 모습이고, 에스비비테크 같은 경우에는 전일 대비 이십육 퍼센트까지 급등세가 나와주면서 지난주 금요일날 세 가지 종목을 다 공략을 하셨다면은 단 하루 만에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을 가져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월달 시작한 지 보름이 넘었는데 현재 누적 수익률은 대략 육백오십 퍼센트가량 달성하고 있는 모습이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을 따로 돈 들어가는 거 없이 무료로 입장 가능하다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무료로 입장하시는 방법은 저희 채널 먼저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신 다음에 제가 번호 올려놨습니다. 공일공에 팔일일사 오이삼사 번호로 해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고 채널 댓글에다가 구독이라고 작성해 주시면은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제 시청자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는 텔레그램 운영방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주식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된 주린이 분들이라든지 지금 같은 시장에 어떤 종목을 공략을 해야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까 고민 있으신 분들은 먼저 들어오시고 나서 종가 베팅이라는 매매 방식을 해보지 않으셨다면은 처음에 입장했을 때는 관망을 진행을 하시다가 어느 정도 익숙해졌을 때부터 비중을 차근차근 늘려가신다면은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다음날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을 잡아가시면서 얼마든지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입장 신청하시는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신 다음에 제가 번호 올려놨습니다. 공일공에 팔일일사 오이삼사 번호로 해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고 채널 댓글에다가 구독이라고 작성해 주시면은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실시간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시간 상관없이 늦은 시간이라든지 새벽 시간에 보시는 분들도 문자를 남겨주셔야 제가 최대한 빠르게 확인하고 나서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제 번호로 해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된다? 구독이라고 해서 문자에 두 글자 지금 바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에스비비테크의 상반기 주가 전망을 본다고 하면은 현재 주가는 대략 육만 팔천 원가량, 강력한 지지선은 육만 원대, 상장 신고가 가격은 구만 오천 원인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상반기에 주목을 해야 될 세 가지 모멘텀은 첫 번째는 바로 이번 연도 삼월달 신공장 가동 소식, 그리고 두 번째는 휴머노이드 시장이 개화를 하면서 테슬라 옵티머스 등 글로벌 양산 경쟁이 심화가 되면서 그에 따라 수혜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현대차형 대규모 양산 수주 공시로 인해서 이번 연도 상반기에 강력한 주가 상승의 트리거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 자, 그리고 이번에 증권가에서 에스비비테크의 매수 리포트 관련 내용을 본다고 하면은 일 단계 상반기에는 육만 사천 원을 잡았고 이 단계 하반기에는 칠만 오천 원, 그리고 장기적으로 구만 원대 매수 리포트를 낸 걸 볼 수가 있지만 현재 어떻습니까? 육만 팔천 원 이상까지 올라오면서 상반기 목표가는 이미 돌파한 모습이고, 아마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한다면 이번 주에 칠만 오천 원을 넘어서면서 제가 봤을 땐 일월달 기준으로 인해서 구만 원대 이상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는 현대차가 인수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바로 하모닉 감속기를 공급만 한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주가는 십만 원 그 이상대까지 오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는 현재 구간에서도 매도할 구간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모아가셔야 될 자리라는 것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어서 에스비비테크의 차트를 본다고 하면은 오늘 강력한 상승이 나와주면서 현재 전일 대비 이십칠 퍼센트가 오른 육만 구천칠백 원까지 오르면서 현재 상한가까지 오를 수 있는 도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에스비비테크의 월봉으로 본다고 하면은 가장 강력한 상승 구간 밴드가 나와 있는 구간 자체가 어디다? 현재 지금 대략 칠만 원 정도인 걸 볼 수가 있어서 지금처럼 이렇게 칠만 원 밴드 구간을 돌파를 한다고 하면은 상장 신고가까지 충분히 주가를 붙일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번 달에 지금 현재 구십삼 퍼센트가량 주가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를 상장 신고가까지 올라가고 나서 에스비비테크 같은 경우에도 경고 딱지를 붙이면서 그때부터 조정폭을 볼 수가 있어서 현재 구간에서 공략을 하셔도 구만 오천 원대까지 올라간다라는 가정하에 대략적으로 삼십 퍼센트 정도 이상까지는 주가를 더 가져갈 수 있는 모멘텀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이 많이 올랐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같은 구간에서 차분하게 모아가신다면은 충분히 앞으로 에스비비테크는 주가 십만 원 이상대까지 올라갈 강력한 모멘텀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 모아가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강프로가 일월 달까지 뭐를 보내드린다라고 했습니까? 바로 이천이십육 년도에 로봇 회사로 턴한 회사가 있는데 일월 달이 되자마자 에스비비테크처럼 엄청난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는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부터 영상만 집중을 하시면 이번 상반기에 대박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으니까 지금부터 확인하시고 나서 빠르게 신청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금 강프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제 시청자분이라면 제가 준비한 산타랠리 두 번째 대시세가 나와줄 수 있는 두 번째 종목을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떤 종목을 준비를 했냐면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휴머노이드 로봇 중에서 바로 부품에 들어가는 강력 수혜주인데, 관련 재료를 보시면은 바로 현대자동차와 두산 로보틱스 공급과 기술 협력을 가져가고 있으며, 최근에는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바로 로봇 감속기까지 국산화에 성공한 기업입니다.
그리고 반도체 로봇용 고정밀 웨이퍼 이송 모듈에 대한 핵심 기술력도 보유하고 있으며 최근 시장에서는 로봇 기업으로의 재평가를 받으면서 저점 대비 지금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자 시가총액은 이천억대, 유통물량 같은 경우에는 삼백칠십만 주를 차후에는 품절주까지 기대할 수가 있는 기업이며 거기에 추가적으로 뭐까지 기대할 수 있다? 바로 유통물량 자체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무상 증자까지도 기대를 해볼 만한 그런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십일월 달부터 해서 바닥권에서 최소 삼백만 주 이상의 매집 흔적이 포착된 종목을 제가 산타랠리 두 번째 종목으로 저희 시청자분들께 보내드릴 건데, 이 종목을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가 번호 올려놨습니다. 공일공에 팔일일사 오이삼사 번으로 해서 폭등이라고 해서 두 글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준비한 산타랠리 두 번째 대시세가 나와줄 수 있는 로봇 관련 수혜주 하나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지금까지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자분이라고 하면은 제가 픽스하는 종목들이 얼마나 크게 급등이 나와줬는지 많이 아실 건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준비한 두 번째 산타랠리 매집주 같은 경우에도 반드시 꼭 받아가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신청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공일공에 팔일일사 오이삼사 번으로 해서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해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 두 번째 산타랠리 매집주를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제 번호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된다? 폭등이라고 남겨주시고 꼭 이 종목을 받아가셔서 이번 연말이나 내년 상반기까지 큰 수익이 나오기를 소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 영상도 너무나 좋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마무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